나가야 돼요. 인간은 나가야 돼요. 눈 뜨면 그냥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청년 때는 나가기 싫어도 나가는 그 세월이 꽤 길죠. 직장, 또 돈벌이, 때로는 의무적 또래 관계 이런 것들이 있어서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가야 할 곳도 있어서 나갔었지만 퇴직하고 나이가 오십, 육십, 칠십 이렇게 되면 부르는 사람도 없고 갈 데도 없어요. 인생에 세 가지 물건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시계, 두 번째가 나침반, 세 번째가 지도인데 그 중에서도 이 시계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째깍째깍 돌아가는 시계가 아니고요. 인생 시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너 이렇게 살아라, 너 저렇게 살아라 아무도 우리에게 얘기해 주지도 않고 조언하는 사람조차 없어요. 이제는 내가 나 혼자 알아서 이십사 시간을 다 관리하고 이십사 시간의 목표를 세워서 이십사 시간의 삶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뭘 성취할 게 없어요. 직장에서 우리가 무슨 성과를 내겠습니까? 아이를 키워서 뭐 결혼을 또 시키겠어요. 지금부터 우리는 이십사 시간 우리만의 계획, 인생 계획을 짜서 그 시간표에 따라서 우리의 성취를 스스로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생체 시계를 가장 왕성하게 만들면서 머릿속에 있는 창조성의 시계를 작동시키는 건 외출이에요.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밖에 나간다는 건 굉장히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제일 먼저 어딜 나갈 때 세수도 하고 면도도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고요. 옷을 깔끔하게 입고 거울 앞에 서서 나라는 사람 한번 봐야 돼요. 사람은 참 이상해요. 잠깐 나가더라도 그래도 잘 꾸미고 그래도 번듯하게 나가면 누가 슬쩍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이 봐도 기죽지 않는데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대충 후비고 나가면 다른 사람도 나를 이상하게 보지만 나도 기가 죽어요. 참 이상하죠? 그렇게 나를 먼저 돌보는 과정이 선행되어야 가능한 게 외출이다. 두 번째, 목표라는 게 있으면 더 좋아요. 나이 들잖아요. 누구를 만나러 갈 사람도 없고 만나러 오라는 사람도 없고 갈 곳도 없어요. 괜찮아요. 왠지 아십니까? 내 인생의 목표를 내가 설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나만의 인생시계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옆 동네 세 번째 전봇대 찍고 오라고. 내가 정하는 거예요. 전봇대 없는 신도시다. 그러면 세 번째 횡단보도 건너서 오면 되는 거예요. 도서관 찍고 오겠다. 아니면 박물관 찍고 오겠다. 아니면 구청 찍고 오겠다. 복지관 찍고 오겠다. 아들네 찍고 오겠다. 들어가지 말고 나만의 계획을 딱 세워가지고 매일 나가셔야 됩니다. 매일 나갔다 들어오시는 그 길에 뭘 하셔야 되냐면 잊지 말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셔야 돼요. 직장 안 나가고 유튜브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알고리즘이 움직입니다. 늘 한결같은 쪽으로만 깊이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현실과 동떨어진 삶을 살게 한단 말이에요. 바깥에 외출을 한다는 건 뭐냐면 물리적인 세계의 변화를 보는 거예요. 이십 대 애들은 지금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 간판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광고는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건물은 또 새롭게 뭐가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섬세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관찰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관찰력이라고 하는 건 그냥 보는 게 아닙니다. 변화를 읽어내는 힘이에요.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이걸 알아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정말 즐거운 게 많습니다. 다른 사람을 만날 때도 지난번 만났을 때와 이번 만났을 때의 차이를 알아내고 그 차이를 얘기해 주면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현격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외출을 한다는 건 단순히 그냥 밖을 나가는 게 아니에요. 나를 먼저 잘 가꾸고 내가 설정해 놓은 목표를 도달하고 또 세상의 변화를 읽어내면서 나라는 사람의 지점을 확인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몰입이라는 책을 보면 거기에 아주 흥미로운 게 나옵니다. 몰입, 어떤 것에 빠져서 무아지경이 되는데 가장 정점에 있는 게 뭐냐면 취미예요. 그러면서 취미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최상의 전문성과 최고의 재미가 만나는 지점이다, 이렇게 표기를 하거든요. 취미라고 하는 건 그냥 뭐 심심할 때 하는 거야 정도가 아니고 내가 여기에 몰입해서 뭔가를 기가 막히게 해내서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고 이게 나의 자랑이 되는, 이런 게 바로 일종의 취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때로는 노래가, 때로는 뭔가를 뭐 목공을 하는, 때로는 바느질을 하는, 때로는 독서를 하는, 뭐 영화를 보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외부 취미가 하나 있어야 되고 내부 취미가 하나 있어야 돼요. 나이가 들잖아요. 눈 오면 못 나가요. 비 와도 못 나가요. 아파도 못 나가요. 그러면 집에서 하루 종일 볕도 못 보는 앉아가지고 집안에서 강아지도 하얘지고 나도 하얘지고 비타민 디 합성도 못한 상태에서 관찰이고 나발이고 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온종일 유튜브 쳐다보고 있는 경우 많이 있거든요. 할 수만 있다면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취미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조립 같은 거 하는 거 혹은 그림 같은 거 그리는 거 굉장히 추천하거든요. 노래를 부르거나 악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새는 뭐 인터넷에 보면 악기 배우는 거 그게 주차별로 다 나오고 단계별로 다 나오더라고요. 저는 해금을 유튜브 보고 배웠어요. 엉망이에요. 어. 그러나 엉망이면 어때요? 배우는 과정이 너무 좋았고요. 사실 살아가면서 생에 기쁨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아침이 저녁 되고 저녁이 다시 아침 돼요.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입니다. 그런 과정에 집안에 있잖아요. 물건이 움직입니까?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아요. 나는 정지된 시공간 속에 살아요. 그리고 혼자 집에 있으면 내가 늙는 것도 잘 몰라요. 그럴 동안에 일 년에 좀 성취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 티비 프로그램 중에 세상에 이런 일이 보면 어떤 아저씨가 보니까 성냥개피로 거북선을 만들더만요. 왜 그걸 하냐고. 그런데 그분에게는 하나하나가 그렇게 나만의 작품이 되더니 세상에 나중에 티비에도 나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성취와 나만의 작품이 있는 겁니다. 저는 신이 인간을 작품으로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은 또 다른 존재를 성취로 만들어 놓고 감탄하는 거예요. 한참 우리가 젊을 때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회사를 다니면서 그렇게 우리들만의 또 다른 감탄하는 작품이 있었던 거고요. 그 작품의 성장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만의, 우리 세계 속의 작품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전 그게 바로 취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할 수 있다면 결과가 있는 취미를 했으면 좋겠어요. 요새는 이렇게 따라쓰기 너무 좋잖아요. 그게 성경이 됐건 불경이 됐건 아니면 좋은 말이 됐든지 다른 사람의 말을 적으면서도 내가 그게 묵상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말을 외워보는 것도 저는 정말 강추합니다. 세상의 빠른 변화 속에 심리적 포만감을 주는 건 독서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심리치료할 때 많이 쓰는 건데, 리본, 선물 같은 데 리본 공짜로 오잖아요. 노란색, 빨간색 많이 있는데 그거를 잘라요. 같은 크기로. 내가 그날 보고 좋았던 문장 있죠? 그걸 여러 번 외워. 그 다음에 안 보고 거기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글쓰기도 예쁘게 하려고 애를 쓰지만 그거 써서 하나씩 이렇게 붙이잖아요. 나중에 집이 너무너무 예뻐져요. 그렇게 해서 우울증을 탈출한 분들이 여럿 계십니다. 내 방이 예뻐진 것처럼 내 마음이 예뻐졌고, 그리고 내가 굉장히 박식해졌다. 어디 가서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인용을 해가면서 이야기를 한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내부 취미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외부 취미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같이 누군가와 모이는 취미였으면 좋겠어요. 이를테면 복지관 제가 많이 추천하는데, 복지관에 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서예를 한다. 어우, 이 서예 세계가 어마어마한 세계더라고요. 이게 보통 세계가 아니더라고요. 저는 옛날에 저걸 앉아서 왜 하고 앉아있나, 팔다리 아프게 온손에 먹물 묻혀가면서 저게 웬 낭비인가 했는데 저는 참 무식한 사람이더라고요. 그 세계 속에 저는 흠뻑 빠졌습니다. 저는 저만의 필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 할 때까지 삼 년 반 걸렸어요. 그렇게 가서 다른 사람과 글을 쓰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글씨체, 그리고 항상 그 자리에 오는 그 사람을 보면서 내 일상에 또 다른 친구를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서로 간의 취미를 통해서 공통점도 같지만 또 그 사람의 또 다른 점을 발견하면서 그 세계를 읽어주는 거예요. 안쪽 세계 그리고 바깥쪽 세계에 각각의 취미 하나씩 갖는다면 어쩌면 이십사 시간이 부족할 거고요. 날마다 성장하는 나를 볼 거고요. 미하이 칙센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절정의 몰입감, 무아지경 세계 속에 내 안에 탄성과 판타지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인생이 돈이 왼수입니다. 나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송나라의 한 문인이 그랬대잖아요. 인생에 세 가지 큰 불행이 있는데 하나가 초년 출세고, 두 번째가 중년의 상처고, 마지막 세 번째가 노년의 빈곤이다. 아닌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고요. 내가 빈곤하다 생각을 안 할지라도 돈은 정말 늘 부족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칠십 대, 팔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노후 준비를 거의 안 한 세대이기 때문에 정말 자식들이 돕지 않으면 저절로 노동 현장에 고개를 돌리게 되거든요. 저는 옛날에 평생 현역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오십이 딱 넘어보니까 야, 평생 현역이라는 말이 보통 말이 아닌 거예요. 그전하고 체력도 다르고요. 무슨 일 하고 나면 피곤해서 견딜 수가 없고요. 근데 이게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십을 넘고 육십을 넘고 칠십을 넘고 팔십을 넘고 구십을 바라보는 분들하고 제가 상담을 해보면서 인간이 기승전 몸뚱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구멍이 포도청이란 말이에요. 결국은 내가 뭔가 일자리를 찾아 나서야 되는데 일자리가 일단 많지 않아요. 육십 이상 되신 분들의 일자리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너무 치열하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없는 살림에 갑자기 자영업을 하자니 보증금이나 그런 자산이 어디 있겠어요. 있는 거 안 까먹으면 다행이지. 내가 하지 않았던 일을 그 나이 때 하는 건 저는 정말 반대합니다. 차라리 그냥 누구 밑에 가서 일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면 일을 할 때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게 뭐냐? 역시 몸이에요. 뭐든지 다 할 것 같지만 머리하고 몸이 따로 놉니다. 잘 걷지 못한다? 그러면 많이 다니면서 하는 일은 할 수 없는 거예요. 머릿속에 셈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면 계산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밤을 새고 어떤 일을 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경비일도 어려운 겁니다. 내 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한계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도시화 또 산업화가 일어나면서 직업군이 거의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화이트 칼라 사무직이고요. 또 하나는 블루칼라 생산직이에요. 그런데 사무직은 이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뭐 영화 인터넷 나오는 것처럼 가가지고 어떤 보조 일을 한다? 누가 써줘야 보조를 하죠. 그런데 아직 생산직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지방이나 이런 데 가서 보시면 김치 공장 아니면 작은 공장에 보시면 지금 육십 대, 칠십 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정규직이 아니죠. 대부분 비정규직이거나 아니면 일용직이 많이 있는데 저는 어떤 일이든지 닥치는 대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다만 내 건강을 더 상하지 않게 하는 범위 내에서. 이를테면 내가 당뇨가 있는데 아주 꽉 끼는 장화를 신고 아주 오랫동안 서 있어야 되는 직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심각한 당뇨 부작용 때문에 고통받아요. 이건 일 안 하는만 못할 만큼 내 건강을 더 상하게 하는 일입니다. 어르신들 일자리 사업 중에 아파트 택배일이 있었어요. 그 일하다가 허리 많이 망가지셨습니다. 내가 허리가 좋지 않고 내가 너무 고령이다 싶을 때는 그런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작은 돈 벌려다가 큰 돈 잃을 수 있고 심지어 건강은 잃은 다음에 돈으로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다 생각되는 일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과감하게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별 문제가 없다면 너무 힘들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 일을 하실 때 또 고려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거리예요. 나이가 드셨을 때는 너무 먼 거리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피로감이 너무 강하고 그러다가 길에서 병나는 거거든요. 결국은 단기로 일을 그만두는 분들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가까운 데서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떤 일을 하면 좋겠는가? 저는 참 어, 고마운 것 중에 하나가 맥잡이에요. 단순한 노동을 굉장히 낮은 금액에 하기 때문에 청년들은 맥잡을 굉장히 안 좋게 봅니다. 노인들에게는 맥잡마저도 감사해요. 실제로 맥도날드 가서 보시면 어르신들이 청소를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번호표 부르는 일까지 많이들 하시고, 주유소 주유소 중에도 보면 어르신들 고용하는 기업이 있어요. 좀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요새 중소기업들 중에는 나이 드신 분들을 많이 또 경력직으로도 뽑기도 하고, 할 수만 있다면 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주변 분들에게 내가 일을 하고 싶다라는 걸 방방곡곡 소문을 내셔야 돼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말끔하게 입고 가세요. 그리고 나의 건강을 보여주셔야 돼요. 더 중요한 거, 성격 좋아야 돼요. 까다로운 분들은 어디서나 환영받지 못합니다. 어디 가서나 성격 좋은 분들은 가다가 떡이라도 하나 더 생기는데, 성격이 안 좋으신 분 딱 보면 인상에 써 있거든요. 그래서 뭘 해야 되느냐, 이때 연극하셔야 돼요. 자주 웃어주셔야 돼요. 난 원래 성격 좋고 잘 웃는 사람이야. 실제 내가 취업이 딱 되잖아요. 잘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적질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왕년에 말이야, 왜 일을 이따위로 하고 말이야, 이렇게 하시거든요. 제가 아는 분은 백오 세신데 어느 시장에 있어요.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아침이면 딱 나타나요. 그 시장 내에 있는 모든 가게를 다 돌아다니면서 지적질하는 거야. 이게 삐뚤어졌다, 저게 잘못됐다, 너는 왜 이게 신선하지 않은 걸 갖다 놨냐. 그분이 올까봐 미리 문 닫는다는 분도 있어요. 좋은 어른 행세를 하셔야 돼요. 좋은 어른은 지적질하는 사람이 아니고 격려해주고 훌륭하다 말해주고 가끔씩 커피도 좀 사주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물어봐도 되겠냐고 어쩌다가 질문도 가끔씩 하시고요. 나올 때도 굉장히 좋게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다음번에 또 기회가 생겨나요. 그 사장님께도 아우 제가 이번엔 기한이 다 돼서 우리가 함께 더 일을 못하지만 혹시 다른 분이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또 좀 소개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쁨으로 나오신다면 우리는 그 자리에 이미 좋은 어른이 된 거고요. 그 어른의 모습을 본 분들도 아, 나이 드신 분들하고도 앞으로도 쭉 일해야 되겠다. 다른 분들에게도 전 일자리를 열어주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 몸을 기쁘게 해줘야 돼요. 어떻게 기쁘게 해줘야 되냐면 운동도 해서 내 근육을 좀 만들어서 내 몸의 순환이 좀 잘 되게끔 하고요. 또 미리미리 건강검진도 해가지고 사전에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건강검진만 잘 받아도 중대질환의 삼십 퍼센트는 잡아내고요. 실제 내가 가지고 있는 작고 큰 것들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뭐가 더 부족한지 뭐가 더 남는지 알려주니까 굉장히 좋아서 빠짐없이 하시기를 꼭 권해드리고요. 무엇보다 필요하다면 밥 세끼 잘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새는 뭐 탄수화물 줄이시고 단백질을 많이 드세요. 나이 들면 입맛이 없어서 탄수화물이고 단백질이고 가리지 마시고 골고루 집에 있는 반찬 다 꺼내서 한 번씩 드시라고 좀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나이 들면 혼자 사시는 분들 많은데 맨날 밥에다가 물 말아 김치 얹어서 드시거든요. 아주 영양실조의 지름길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몸의 건강만 망치는 게 아니고요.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해롭습니다. 치매까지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밥 잘 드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필요하다면 영양제도 드셔야 돼요. 특별히 우리나라 어르신들 비타민 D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비타민 D도 좀 드시고, 홈쇼핑에 보시면 기억력 좋아져요, 콜레스테롤 좋아져요. 그거보다 병원에 가셔가지고요, 의사 선생님께 하나하나 여쭤보면 요거 요거 드시면 좋습니다 라고 해서 영양제 처방도 해드립니다. 잘 맞춰서 약국 가서 드시면 되고요. 운동도 처방 받으세요. 보건소나 아니면 정형외과, 뭐 재활의학과 이런 데 가시면 운동 처방 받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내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처방 해주실 거예요. 홈트 너무너무 좋은데 이 홈트는 진짜 프로그램 최고인 것들 많거든요. 문제는 내 몸이 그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에게 맞는 운동은 따로 있기 때문에 나의 건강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 몸을 사랑해줘서 내 몸이 나를 기뻐하게 하고 내가 내 몸을 기뻐해야 돼요. 어차피 인간은 다 아파요. 좀 덜 아프고 미리 조금 막을 수 있으면 최적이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의 행복 출발점에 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집트 신화에 보면 사람이 죽으면 신 앞에 선답니다. 그럼 그 신이 두 가지 질문을 한대요. 너의 인생이 너에겐 기쁨이었니? 그리고 너의 기쁨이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이었니? 이 두 가지 질문에 다 긍정적인 답을 해야 좋은 곳을 간대요. 내 인생이 나에게 기쁨인가? 아니야, 내 인생은 나에게 한숨이고 주름이고 슬픔이었고 안타까움이고 늘 모자람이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 이 순간에도 우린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의 의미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우, 난 이거는 꼭 하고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 걸 우리가 버킷리스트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신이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에게 던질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전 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너의 기쁨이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이었니? 이 질문은 굉장히 의미 있는 거거든요. 어른은 헌신하고 이 사회에 봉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혼자 살아가는 건 이기적인 성인이죠. 그런 차원에서 하루에 한 가지씩 좀 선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일억을 기부해요. 이건 정말 소수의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린 이미 일억이 없거든요. 우리에게 지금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지나가다가 쓰레기를 주울 수도 있어요. 또 지나가다가 넘어진 입간판을 세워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또 지나가다가 누군가 길을 못 찾는 것 같으면 내가 아는 길이면 안내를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뭐냐면 살아서 내가 누군가의 천사가 되는 행동이거든요. 당신은 천사와 커피를 마신 적이 있습니까? 라는 노래가 있는데 전 이 말을 바꿔보고 싶어요. 당신은 누군가에게 천사가 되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루에 한 가지 이 작은 선행이 다른 사람에게 천사가 되고 마지막 날에 우리가 신 앞에 섰을 때 너의 기쁨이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이었니? 라는 것에 대한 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